디딤은 인천광역시 남동구에 위치한 음식점 업체입니다. 디딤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이 점 영영 퍼센트 상승한 천오백삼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 대비 약 이십일 점 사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일 이천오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 구백사십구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육일 육백구십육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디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이 점 삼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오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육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일 가장 많은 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 가장 많은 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육 점 칠구 퍼센트에서 약 십일 점 삼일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약 십구 점 팔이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 약 십 점 팔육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육백육십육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육백이십일억 대비 약 칠 점 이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육십삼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이십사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삼백육십이 점 삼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구 점 오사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오십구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팔억 대비 약 마이너스 팔백십 점 육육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팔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. 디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십 점 칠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삼 점 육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백구십사 점 칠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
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육 점 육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점 일삼 배에 비해 약 사백팔십구 점 칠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구 점 이구 퍼센트, 알오이는 마이너스 육십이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.
디딤의 시가총액은 육백삼십칠억 이천칠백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팔십팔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이백육십사 위, 음식점업 기준 이 위입니다. 매출액은 육백육십육억 이천오백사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오백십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칠백팔십 위, 음식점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육십삼억 오천사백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이백육십구 위, 음식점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순이익은 마이너스 오십구억 사천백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팔백육십칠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백육십이 위, 음식점업 기준 이 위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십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